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서 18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울의 사도적인 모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7절에서 우리가 어제 바울은 복음 사역자가 교회의 부양을 받는 것이 하등에 이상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일반적인 생활사를 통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 9절에서는 성경을 인용해 가지고 <clears throat> 그것을 확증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절에 보면 자신이 그러한 사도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은 이유를 밝히고 있죠. 그것은 복음에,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었다라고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오늘 본문에서 다시 복음 사역자들이 복음으로 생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을 구약의 율법의 규례를 들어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문제 1번입니다. 바울 자신이 사도로서 받아야 할 마땅한 대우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이라고 해서 여기서 성전과 관계된 여러 가지 업무를 분담했던 레위인을 가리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특히 제물을 제단에 직접적으로 바치는 일을 관장하였던 제사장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은 생계를 위해서 다른 직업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바치는 십일조 그리고 제단 위에 드려진 제물, 그것이 그들의 몫으로 할당받아서 생계를 유지하도록 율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예시를 통해서 바울은 자신 역시 이 구약의 성전 종사자들 같이 복음 사역에 상응하는 권리를 충분히 주장할 수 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종사자들이 성전에서 나는 것으로 생활하듯이 복음 사역자들 역시 복음 사역에 상응하는 그 부양을 받아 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자, 이런 논지는 바울 자신의 말일 뿐만 아니라 14절에 가보시면 이건 누구의 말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까? 주께서도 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 성전 종사자들의 어떤 분깃에 대해서 규정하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자들의 보수에 대해서 규정하셨음을 강조적으로 지금 14절에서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우리 주님께서도 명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내용 관찰 문제 2번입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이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이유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12절에서는 바울이 자신이 이 사도적 권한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 전파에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도적 권한을 사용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소한 이 물질 때문에 복음의 장애가 되는 것을 염려한 나머지 바울이 지금 그 물질적인 문제 때문에 복음 전파가 방해가 되지 않도록 바울의 어떻게 하면 세심한 배려 속에서 비롯된 이 선교 철학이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당시 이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이 권한을 신앙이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지 않고 그 자유라는 이름 하에서 마음대로 사용했던 것을 우리가 앞에서 봤죠. 음식, 우상 제물을 먹는 것에 있어서. 그에 반해서 바울은 일반 관습적으로도 그렇고 또 율법에도 그렇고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바 있는 자신의 특권마저도 지금 복음의 원활한 전파를 위해서는 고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5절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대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뭐냐면은 내가 자랑하는 것을 헛된 대로 돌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을 부양케 하는 그런 경제적인 짐을 지우지 않겠다라는 어떤 바울 자신의 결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마음속에 뭔가 지금 고린도에 있을 때 체험했던 생생한 기억이 지금 격한 감정으로 지금 치솟아 올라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복음의 장애가 없도록 자신의 당연한 권리를 이 포기한 것을 지금 자신의 자랑으로 여겼다. 그렇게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자랑으로 여겼던 거죠. 그리고는 16절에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이런 자신의 사도적인 권한과 인간으로서의 개인적인 권리를 포기한 채 오로지 지금 복음 전파에 헌신 봉사할지라도 이건 뭐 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랑할 것이 전혀 없다라고 지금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복음을 전파하는 이유는 뭐라는 거예요? 도무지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까닭이라는 거죠. 내가 뭐 어떤 존경이나 내가 어떤 칭찬을 원해서 지금 이렇게 복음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자신이 복음 전파자로서의 어떤 직분이고 사도라는 직분을 맡았기 때문이다라고 지금 밝히면서 지금 뭐 자신이 이렇게 사도직을 감당하는 것이 어떤 인간적인 보람이나 인간적인 즐거움에서 연유한 것도 아니고 또 어떤 물질적인 욕심이나 어떤 풍부한 삶으로의 동경, 또 다른 사람들로부터 기대된 어떤 명예, 이런 세속적인 동기에서 사도직을 수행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복음 전파가 그리스도로부터 자신에게 주어진 절대절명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지금 복음 전파의 사명을 부득불 내가 이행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으로 이해해왔던 것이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오히려 뭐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까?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지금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화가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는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이 사명에 충실하고자 이 일을 전념하고 이 일에 소홀함으로써 참으로 복음 전파의 그 위대한 보람을 느끼지 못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불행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화라는 것이 그냥 어떤 직접적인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뭔가 두려움에 떨면서 이렇게 하더라기보다는 정말 이 복음 전파의 위대한 보람이 있는데 이 보람을 내가 복음을 전하자면 느끼지 못하는 것에 대한 어떤 불행, 이것을 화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7절에서 바울이 이제 자신의 자발적 의지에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면 이건 자랑할 만한 것이라는 거죠. 그에 대한 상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17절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지금 그리스도의 어떤 강권적인 부르심에 굴복해서 지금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에게는 어떤 자랑거리나 보상도 있을 수 없다라는 식으로 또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이건 뭘 받았다? 사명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사명으로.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면서도 그것을 단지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으로 이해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았고 자신은 주님의 뭐예요? 종으로서 나는 단지 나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일 뿐이다. 나는 노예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수행하는 것뿐이지 그 이상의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전해도 자랑할 것이 없다. 지금 이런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복음을 전할 때 아무런 물질적인 부담을 지우지 않았어요. 자, 그러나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 사도라는 사실을 주지해야 됐어요. 알았어야 돼요. 바울은 그래서 앞서 누차에 걸쳐서 아주 논리적으로 뭘 얘기하는 걸까? 자신이 사도로서 나는 교회에 부양받을 권한이 있다. 이걸 지금 주장했던 겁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나의 정당한 권리였다라는 거죠. 그러나 바울이 지금 스스로 그런 권리를 절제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지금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에 있어서 연약한 그리스도인들을 배려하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한 너희 소위 지식이 있노라고 자처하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살아있는 모범을 지금 바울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나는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도 나는 제한을 가한 점, 이것이 나 자신의 보상이다. 지금 18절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 상이 뭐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내 상이다. 그러니까 바울은 물질적인 그런 보상이 없이 복음 전하는 것 그 자체를, 그것이 주는 기쁨을 자신의 보상으로 생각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임하는 자세와 당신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세와 비교해 볼 때 어떤 유사점과 차이점이 있습니까? 바울은 정말 진정한 상급을 바랬던 지혜로운 인생 경영자였다. 진정한 상급을 바랐던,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인생 경영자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는 이 세상의 그 어떤 대가보다도 하늘의 상급을 진정으로 바라봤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진정으로 소망하는 것은 뭐였습니까? 하늘에서 얻을 그 영광의 상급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맡은 자로서 마땅히 누릴 권리를 누리며 그렇게 섬기는 것은 사명받은 자로서 당연한 것이기에 상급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또한 자각했다라는 거죠. 아, 이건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사명받은 자로서 당연한 일인데, 그러기에 그는 이 땅에서의 어떠한 권리 누림보다도 정말 하늘의 상급, 그 상급을 위해서라면 내가 이 땅에서 나는 사도로서의 모든 권리를 포기했다는 것. 이 상급이 이 세상의 것과는 달리 영원하고 영광스러운 것이라는 것을 그 마음속에 정말 절절히 깨달았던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요, 손익계산이 분명했던 사람이에요. 무엇이 영원하고 가치 있는 일인지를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내 권한을 주장하면서 스스로를 막 보호하려고 애쓰지 않고 기꺼이 자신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절제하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상급을 바라보며 살았던 하나님 나라의 정말 지혜로운 청지기라는 것. 그에 비하여 우리의 모습은 자꾸 나를 생각하고 내 권한을 생각하고 내 권리를 생각하고 우리는 그런 모습이 참으로 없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느낀 점 4번입니다. 바울이 진정한 하늘의 보화와 상급을 바라며 이 땅의 삶을 살아갔던 지혜로운 청지기라는 사실은 당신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옵니까? 정말 우리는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그런 어리석은 태도를 버리고 정말 천국의 보화를 쌓아가는 그런 지혜로운 청지기로 살아가야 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바울이 사역하면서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를 포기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복음 전파라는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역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 있는 일이라고 정말 여기고 그렇게 삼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 거죠. 참 나는 믿는 자로서 무엇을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삼고 살아가는지, 영원한 것, 무엇이 일시적인 것이고 무엇이 영원한 것인지를 우리가 한번 돌이켜봐야 되는 거죠. 이 땅에 있는 것, 이 땅에서만 정말 가치로 남아있는 것은 일시적인 것들입니다. 천국에 가서도 그 가치가 남아있는 것이 영원한 것인데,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일시적인 것이지만 영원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람의 영혼이거든요. 사람의 영혼. 그 사람의 영혼이 영원한 거예요. 그 영혼은 천국으로 가든지 지옥으로 가든지 영원히 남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영혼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서 그 영혼이 진리의 복음을 받아들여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으로 가든지, 그래서 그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정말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가 정말 하늘의 진정한 보화와 상급은 바로 사람의 영혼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그 마음속에서 복음 전파 사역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최고의 가치 있는 일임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일을 감당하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어 세상에 보내시며 복음에 헌신된 삶을 기뻐하십니다. 당신이 지혜로운 청지기로서 이 땅에서 포기하며 나아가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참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권한들과 권리들이 있지만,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그 복음의 혹여나 장애가 되는 일이 생겨진다면 그 권한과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고 주님 앞에 정말 나 자신을 드리겠다라는 그런 결단, 한번 우리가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지혜로운 청지기의 모습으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고 진정한 하늘의 대가를 확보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장로연합회에 참여하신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다가오는 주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름 사역 이제 준비되고 있습니다. 어른 다음 세대를 위한 아름다움들이 또 잘 준비되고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갑니다.